했어요 안 했어요? 우리 10명 왔었을 때. 그때도 그럼 거짓말한 거잖아요.
거짓말하고 어떻게 믿으라는 거예요? 앞으로 몇 년을?
진솔한 얘기를 하지.
당초의 약속에 대한 이행이 안 되는 부분에서는 솔직히 제가 답변 드릴 수 없는데 저는 지금 상태에서 이 사업의
답변 드릴 수 없으면 안 돼야지.
지금 상태에 있는 컨디션이
아니 이런 본부장님들을 왜 고용하신 거예요?
잠깐만요.
지인이시라면서요. 지인으로 고용하셨다면서 이것도 신문에 났던데.
나 월급 하나 안 받고 이 양반 하는 거 내가 할게. 나 월급 안 받고. 나 백수야. 내가 매일 열심히 해서
제가 그렇게 쉽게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그럼 이분은 5월달에 오신 분이 모든 걸 지휘하시는 거예요? 이제 몇 달 되신 분이? 내용도 잘 파악 못 하시는 분이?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기존하고 똑같이 대표는 아무것도 모르나요? 기존하고 똑같이 본부장이 모든 걸 결정하시고 대표는 사인만 하시나요?
아무것도 모르네 뭐.
아니 전 대표는 아무것도 몰랐다면서요. 본부장이 모든 걸 했기 때문에.
아니 그 집 보고를 했던 거고 그 집 보고를 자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 입장을 이해해 주셔야 되는데.
아 저희가 왜 입장을 이해해야 돼요?
아니 저희가 왜 입장을
아니 우리 입장을 이해를 안 해주면서 왜 자꾸 우리 보고 이해를 해래요?
죄송합니다. 그건 죄송하게 생각하고 그 1850이라는 그 부분이 내적인 요인과 외적인 요인
아 가격은 나중에 얘기하시고요. 이번 주에 사인 하세요 안 하세요? 포스코하고 계약만 안 하시면 우선 다음 기회를 한 번 더 토론회 하시면 되잖아요.
포스코 포기하세요.
화요일 토론 한번 하시죠. 화요일 날.
아니 방 대표님이 오늘 그거 하면서도 준비도 안 해왔잖아요.
아니.
어차피 이 사람들은 설득하고 듣고 우리 가서 화요일 날 결정만 하면 된다는 생각하고 똑같은 거예요.
다음 주 토요일
준비된 자료도 하나도 없어요.
아니 오늘 집에 안 가도 되니까.
아니 저희 화요일 날도 오고 수요일도 오고 다 할 테니까 다음 주 계약해야 안 해요?
여 상가 빈
그거만 이야기해주세요.
지금 이제 확정적입니다. 확정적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화요일 날 왜 가요? 지금 왜 모여요 저희가?
누구 맘대로
누구 맘대로 확정적이야?
포스코도 그렇고 시행사도 그렇고 주민도 그렇고 이거는 제가 생각해서 말씀드린 거예요.
내 사람 죽겠네.
생각해서. 잠깐 내가 기분이 나쁜 게 뭐냐면 마음 아니 우리도 조합 아파트 만들 수 있어요. 조합도 이렇게 안 해요. 반피하야 다 이해해요. 관행처럼. 근데 우리 사업이 10년 거진 들어가거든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 포스코 건설이 540억이나 싸게 했는데 공기 2주도 아니고 두 달을 세이브해. 송계 70층짜리 없죠.
토목공사 토공사만 한 6개월에서 한 10개월 걸리잖아요. 덮는데. 아, 1년 걸리죠. 한 층에 며칠 계산하신 거예요?
제가 그 공기 부분은 저희가 최근에 준공한 해운대 LCT가 101층입니다. 그게 401m짜리고요.
사람 많이 죽었는데.
네, 죄송합니다.
얼마나 더 죽으려고?
아니, 죄송합니다. 그게 공기가 저희가 이제 공사 중단된 상태에서 저희가 들어갔습니다. 그것도 사업이 장기간 안 돼서 그래서 흙막이하고 토공사 일부 돼 있는 상태에서 들어갔는데 저희가 그거 50개월 해가지고 준공을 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하 3층 70층 정도면은 뭐 충분히
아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거예요.
그게 뭐 무리하게 하고 그런 공정은 아니에요.
제가 이거는 그거예요. 우리 생각 하나도 안 했다는 거예요.
맞아요.
여기서 우리 살아야 돼, 살아야 돼.
맞아요.
여기서 포스코 그 공기 2달 줄였잖아요. 제가 만약에 영업을 한다면 이런 상황 특성을 보고 야, 이거 2달을 줄였는데 준공 안 되면 큰일 나잖아요.
그리고 가만히 줄인 게 아니고 산정한 공기가 그렇다고.
그걸 말씀드린 거예요. 포스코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자, 공기가 안 되면 문제야. 여기도 문제야. 근데 문제는 여기 주민들 하나도 생각 안 해요. 왜? 시행사는 그걸 생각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한테 팔았잖아요. 1단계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현재까지 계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렇죠.
근데 정작 여기 와가지고 사람들 사는 것도 봐달라는 얘기도 안 해. 그럼 덤프트럭 어떻게 돌릴 거예요? 이런 계획해요? 시행사에서도 계획해야 되는 거예요. 시공사한테만 넘기는 게 아니라. 그러면 저 덤프트럭이 6주만 있던 덤프트럭이 상가 앞으로 다 지나가. 어? 저 상가들 어떻게 할 거야 나중에. 그러면 그 녹지 있잖아. 내가 다 제한까지 해서 제가 사업을 방해한 게 아니에요. 예전에 박종규한테 가갖고 경제청이랑 협의를 해서 녹지도 좀 까고 그러면 통로 좀 임시도로를 좀 해서 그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자, 이쪽 우리 아파트 1단계로 큰 트럭 다니면 해머로도 가만히 있겠어요? 이런 걸 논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언제까지 계산기 두드려가지고 그거 하냐고. 생각해보세요. 덤프트럭이 그러면 국제대로를 통해가지고 유턴할 수 있게끔 경제청이랑 협의해가지고 그걸 해야 되잖아요. 이런 것들도 검토 하나도 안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공기 저 여기 회장 있는 동안 현산이 돼도 마찬가지고 포스코가 돼도 마찬가지지만 각오하셔야 돼요. 그 2개월을 줄인다. 난 주민을 지키기 위해서 소음 측정 실시간 유튜브로 해가지고 계속 현장 벌금 먹게 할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편하니까. 근데 그런
가만히 안 있어요, 우리는.
포스코가 됐든 현산이 됐든 말씀드리는 거예요. 각오하고 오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주민들 저 놀이터 한번 보십시오. 놀이터. 네? 놀이터 위에 머리 타워크레인 왔다 갔다 생각해보세요. 제가 이런 특수한 문제점에 대해서 경제청에다가 경제청 인천시 시의회에다가 이거 기자 오셨죠?
기자 오셨죠? 네. 예. 제가 2014년부터 이런 일을 대비한 거예요. 저 안전해요. 리스크 관리해요. 2014년부터 어제까지 진정서, 창원서, 우리 주민들 해외에 있는 동포들 청원 어렵게 어렵게 받고 한 게 벌써 진정서, 창원서 7건이에요. 민원성은 더 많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사업이 인천 경제청 거예요. 경제청 건데 방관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게 저는 분노가 나고, 포스코도 마찬가지. 어떻게 우리 이런 단지에서 2개월을 더 줄여가지고 그거는 경솔한 거예요, 제가 봤을 때. 그렇지 않습니까?
포스코 건설 최경환 상무입니다. 몇 가지 사실관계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저희가 지난 십몇 년 동안 송도에서 건설한 아파트가 2만 세대입니다. 그리고
많잖아.
내에서 송도 지역만 총괄하고 있는 CS센터를 가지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 회사가 비록 그 시공 능력 1등은 아니지만 건설 현장의 안전재해율은 다른 회사보다 압도적으로 저희가 우수합니다.
그래갖고 라돈 넣었어요.
그 라돈 부분에 대해서는 다소 오해가 있으신데 이 측정기의 차이에 의해서 발생한 부분이고요.
아유, 정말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선생님 정말 대기업 정말 높으신 분인데 저희하고 이렇게 다툴 필요 없어요.
아니, 들을 필요도 없어요.
이 상황 진짜 좆된 거예요. 하나 여기 누구요?
그리고
선생님 여기서 서울시 발주공사 부실 시공 포스코 건설 최다. 뉴스에도 나온 거잖아 이거.
그 일정 부분만 특정 부분만 보시면
아, 특정 부분이 어쨌든
대기업 높으신 분들이 저희들한테 이런 들은 얘기 들을 필요 없다니까요.
저희가
저희들은 현상하고 얘기하면 돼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파트에 사신 분들이 그 고객들의 어떤 아파트에 대한 만족도를 매년 조사합니다.
아이고
아니, 지 나는 데서 조사하고 지 놓지도 않았는데 조사하지 말고 저희들은 현상하고 얘기하면 돼요.
아니 저 퍼스트월드 살다가 이렇게
왜 분류를 저지르고 왔어요? 예? 저거하고 지금 사랑하려고 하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제 말이 틀렸어요. 원하는 사람 없다니까요. 원하는 사람 에이전트밖에 없어요.
예.
가들은 부동산 에이전트 부동산 팔아보면 뽀찌 나오잖아요. 커미션 안 나옵니까? 그러면 있을 필요가 없다니까요. 서로. 우린 저하고 얘기하면 돼요. 선생님 안 그렇습니까? 제가 선생님 여기 포스코를 모시자고 했는 거는 혹시나 얘기가 다를까봐, 혹시나 져서 안 할까봐, 그래서 그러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라고 제가 포스코한테 절하려고 왔어요. 그런데 저분들은 탈락하잖아요. 1850이 됐든 1880이 됐든 비싼 건 우리가 저랑 얘기할게요. 네?
아니 근데 하겠다는데 왜 반대로 하시는 거예요?
공사비가.
그때
아니, 공사는 차후 문제잖아요.
저들이 떨어지는 게 현산이 잘못했는데 또 초고하지.
공사비 얘기하시네.
이유가 뭐예요?
현산에서 잘못했네. 좀 돈 좀 드리고 좀 그러시지 왜.
차가 좀 갖다 주고.
아니, 스펙이라는 게 원래 있던 스펙을
지금이라도
추석 때도 가만히 있고 그랬네. 좀 갖다 주고 그랬어야지.
공개를 하셔가지고 현산도 기회를 주세요.
네. 잠깐만요.
다시 검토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라고.
그러니까 다음 주 계약하면 안 돼요.
자, 저희가 현산이랑 하는 내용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설계한 스펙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조정을 했다가 다시 붙인 것도 있고, 야 이걸 다시 복원도 시킨 그 내용을 그대로 여러 건설사에 물어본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까지 이건 우리가 분명히 과한 부분이 있다. 그걸 깎아줘. 그리고 그 깎는 부분이 다 청약자한테 가야 되는 부분이야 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했고요. 그 안 준 게 아닙니다. 그건 자기들이 설계했기 때문에 아는 것이고, 그게 다른 우리가 처음 감리를 했던 이분은 우리 감리 근원에 계신 분을 했어요. 왜냐하면 우리 내용을 다 검토를 했으니까. 그죠? 그래서 그 설계비가 과한, 공사비가 과한 부분이 있어서 그걸 요청을 해요. 왜? 선수끼리는 아니까.
자, 하나만 물어볼게요. 현대건설에 이면계약서 요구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
내가 이면계약
아니, 이면계약서 말 못하시면 안 하셔도 되는데.
아니요. 정확히 이야기해요. 제가 무슨 이면계약 돈 달라고 뭐 요청.
아니, 가만히 계셔보세요.
이야기해 보세요.
들었습니다.
저희 자리 저희가 답변하기는 부적절할 것 같아요.
아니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너무 많이 알겠습니다.
저한테 들은 말씀 있는지 말씀하세요.
아니, 방 대표님이 됐든 IGC가 됐든 어딘가에서 이면계약서 요구 있었어요, 없었어요?
오해를
못하시면 못하셔도 됩니다. 아니면 아니라고 하셔도 되고. 답변 거부하셔도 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본인 이야기 말씀. 본인이 그런 요청을 받은 적이 있어요, 없어요?
왜 본인 이야기를 해요?
본인
왜 본인 이야기를 해요?
본인 이야기 안 하잖아요, 그렇게.
자, 잠깐만. 저렇게 저희와 지금 그거는 분명하게 하시자고요. 자, 여기 계신 조영택 본부장님 저한테 이면계약 저 말고 우리 직원 중에서
방 대표님 그렇게 질문하지 말고 현대가 받은 적이 있냐고 그래야지 본인이 그러지 말고.
그렇죠.
그건 왜냐하면
자, 그럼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전날까지 노력하셨죠, 깎으려고.
네.
해지하시기 전에 50억까지 더 깎아주면 50억이라도 깎으시려고 노력 되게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저도 그냥 들은 걸로.
네네.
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어떤 걸?
50억이라도 깎아달라고 200억이 안 되면.
16일 아침에.
아니, 그건 고민이 되죠.
아니, 그러니까 아니, 노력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서. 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말씀하셨잖아요.
노력은 그 전에 쭉 했고.
아니.